정말 완벽한 올해의 립 제품 네 개 정도만 쓰면은 겨울 피부처럼 다시 환해질 거예요. 한 손에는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진짜 힘을 안 주고 이렇게 긁었는데도 피지가 정말 잘 긁혀서 너무 감탄했잖아요. 여드름이 싹 가라앉았다는 거예요. 저 이거를 항상 집에 구비해두고 있고 저는 아마 이거 계속 쓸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올 여름에 제 피부를 살려준, 이게 진짜 삶의 질이 확 올라간다니까요. 조금 더 가벼우면서 약간 비누향 나면서 꽃향도 나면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갈릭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올리브영에서 정말로 좋아하는 제 찐 추천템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이런 오랜만에 이런 추천 컨텐츠를 해보는데요. 아는 제품도 있으시겠지만 영상에 한 번도 나오지 않은, 그렇지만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제품들도 있거든요. 오늘 제가 좋은 제품들 많이 많이 소개해드릴 테니까 한번 check it out 해보세요. 첫 번째 제품은 여러분에게 좀 익숙한 제품일 거예요. 바로 요 힌스 무드 인핸서 립 글로우. 제가 추천하는 색은 임패션드라는 컬러입니다. 지금 바르고 있는 색은 아닌데 지금 바를 수 없었던 이유가 뭐냐면 다 썼어요. 이게 지금 최대로 다 뺀 거거든요. 다 썼어. 그리고 하나 더 시켜가지고 오늘 도착할 거예요. 아직 택배가 오지 않았을 뿐. 이 제품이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모든 요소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일단 틴트가 아니어서 위생적인 면에서도 조금 신경이 덜 쓰이는 제품이고요. 저는 좀 글로시한 립을 좋아하잖아요. 립스틱이 밀착력도 좋고 광도 예쁘기가 쉽지가 않아요. 만약에 광이 예쁘다고 하면은 밀착력 없이 너무 겉도는 느낌의 립스틱들이 많고, 아니면은 너무 광이 없이 세미 매트한, 아니면 새틴 계열의 그런 제형이 많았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제가 찾던 정말 완벽한 밀착력도 좋으면서 광도 예쁘면서 컬러도 너무 예쁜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학원을 두 달째 다니고 있는데 거울 안 보고 쓱쓱 바르기에도 너무 편해요. 그냥 이렇게 딱딱딱 발라가지고 망망망 해주면은 컬러가 정말 예쁘게 쌓이는 그런 립 제품이거든요. 아마 이 힌스 제품이 올해 제가 가장 많이 썼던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매년마다 올해의 립 제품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작년에는 그게 이 클리오의 젠틀 시나몬이었고 올해는 바로 힌스의 임패션드입니다. 아마 계속 많이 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요, 여러분, 제가 작년 봄부터 진짜 한 네 통은 썼을 텐데 아마 영상에서는 제대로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것은 바로 닥터자르트 시카페어 크림입니다. 이게 어떤 제품이었냐면은 저 미국에 사는 친구가 한국에 잠깐 놀러 왔을 때 자기가 여드름성 피부인데 좀 좋은 게 없냐라고 물어봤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이걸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게 좋다고 들어서 이거를 추천해가지고 친구가 그걸 사갔거든요.
근데 그거를 쓴 이후부터 여드름이 싹 가라앉았다는 거예요. 그 뒤로는 여드름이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한 육 년째 이 제품만 쓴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그 얘기를 듣고 <laughs> 다시 역으로 추천받아서 작년에 저 피부 엄청 뒤집어졌을 때 이거를 구매를 했었는데 저한테도 잘 들어가지고 쓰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왜 안 보여드렸냐면은 이거를 매일매일 바르지 않거든요, 저는. 왜냐면 제 피부에는 이게 살짝 건조해요. 보통 크림으로 스킨케어를 마무리하잖아요. 근데 이걸로 스킨케어를 마무리하기에는 저한테 살짝 건조해서 예민한 국소 부위에 바르거나 아니면은 자기 전에 덧바르거나 이런 식으로 써주고 있거든요. 제가 이번에 팔월 초에 마당일 했을 때 피부가 많이 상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는 매일매일 이 제품을 썼었어요. 일주일 동안. 그랬더니 정말 진정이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 이거를 항상 집에 구비해두고 있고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다 쓴 건데 이렇게 <laughs> 튜브로 잘라가지고 싹싹 긁어 쓴 그런 제품입니다. 이 크림은 비상약처럼 항상 가지고 있는 그런 크림이에요. 토너, 세럼, 크림 이렇게 세 가지를 다 같이 쓴 적도 있었거든요. 어, 그때도 효과가 좋고 근데 요거 하나만 써도 저는 효과를 보는 것 같아서 요새는 약처럼 쓰고 있는 그런 크림입니다. 여러분도 피부가 예민하거나 여드름이 가끔 올라오는 피부라면은 요거 좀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것은 바로 코팩인데요. 바로 일소 코팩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려면 좀 서사가 긴데 제가 한 사 년 전쯤 코피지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를 받았었거든요. 이거 막 화장해도 여기 피지가 이렇게 똥똥똥 올라와가지고 보이는 거 아시죠? 그게 없어지질 않는 거예요. 저 그때 피부 관리샵 다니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관리샵도 피지 압출을 해주는 곳이 있고 안 해주는 곳이 있는데 그때 당시에 다니던 피부 관리샵은 압출을 안 하는 곳이어가지고 관리가 안 되더라고. 근데 뜯어내는 코팩은 모공이 넓어지고 더 자극적이라고 하잖아요. 제가 써보니까 이게 코팩을 이렇게 붙인다 하면은 이쪽이 자극이 되게 많이 됐었어요. 그리고 압출기로 직접 짜는 것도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끝까지 다 뿌리를 뽑아내야지 되는 건데 애매하게 중간에 또 끊어버리면 그게 오히려 왕여드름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혼자 하는 거는 각도가 잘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잘 못하고 그래서 그때 진짜 열심히 검색해서 찾아낸 게 피지 연화제였거든요. 피지를 불려가지고 이제 관리를 하는 제품인데 그것 때문에 제 고민이 싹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아, 코는 뜯어내거나 짜는 게 아니라 불려가지고 아주 젠틀하게 관리를 하는 거구나, 그거를 깨달았거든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편하고 마일드한 제품이 바로 요 일소 코팩입니다. 이거 이제 처음 받고 테스트를 하는데 피부가 너무 편안하고 피지 제거도 잘 되는 거예요. 제가 그때 사진을 아마 찍어놨는데 아마 그때 그거를 쓰고 어머 이게 뭐지? 해가지고 찾아봤었거든요.
찾아보니까 엄청 핫한 제품이더라고요. 리뷰도 되게 많고 올리브영에서 한때 자주 품절돼서 구하기 힘들었다고 하길래 더 궁금했어요.
여기에 제 일 시트, 이 시트, 그리고 요런 압출 면봉까지 같이 들어가 있어요.
요게 이제 압출 면봉이고 요거는 딥클린 마스터기인데 이 딥클린 마스터기로 닦아내면 더 잘 나와요. 여기 끝부분 마감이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부드럽고 깔끔하게 블랙헤드가 제거 가능합니다. 코팩이랑 아주 찰떡궁합이에요.
사용 방법은 먼저 일 시트를 코에 십 분, 십오 분 정도 올려서 노폐물을 불려주고 이 압출봉이나 딥클린 마스터로 피지를 살살살살 긁어내면 되는 거예요. 힘을 줄 필요가 없어. 그냥 살살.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제이 시트, 모공 수렴과 진정을 도와주는 이 시트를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올려주면 됩니다. 그럼 끝! 일 제 시트에 있는 특허 성분이 블랙헤드 및 피지 제거에 아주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시트도 천연 코코넛 발효 셀룰로오즈 시트라서 밀착력이 되게 좋아요. 뭔가 빈틈없이 착 감싸주는 느낌이어가지고 모공 하나하나에 탁 붙어서 피지를 불려주는 거죠. 이제 시트에는 열여덟 가지 자연 유래 성분이 함유되어서 모공을 다시 조여주는 시트입니다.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이고 실제로 쓰고 나서도 피부가 그냥 촉촉하고 편안했어요. 이거 왠지 동생한테 쓰면 효과가 진짜 좋을 것 같아서 제가 <laughs> 동생한테도 이걸로 테스트를 해줬거든요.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피지가 진짜 하얗게 보이는 거예요. 이거 찍을 때 한 손에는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이렇게 진짜 힘을 안 주고 이렇게 긁었는데도 피지가 정말 잘 긁혀서 너무 감탄했잖아요. 그거를 해주고 났더니 코만 반질반질 거려가지고 <laughs> 아주 만족했어요. 이거는 샤워 후에 모공이 좀 열렸을 때 사용하면 더 효과가 좋고요. 여기 턱이나 요 이마 같은 피지가 많은 부위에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코 피지 진짜 이걸로 한번 관리해보세요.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올영 세일로 코팩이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구백 원, 십육 퍼센트 할인 진행한다고 하니까 올영 세일 때 꼭 구매해서 블랙헤드랑 피지 관리해보세요.
피지 관리 제품이 나와가지고 하나 더 추천드리자면 요것은 닥터지 필링 젤인데요. 이거 아마 제가 진짜 몇 년 전에도 한번 추천드린 적 있을 거예요. 이거 그냥 제 집에 항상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었는데 제가 몇 달 전에 아 저는 이쪽에 항상 피지가 올라와서 고민이에요 라고 영상에서 말한 적이 있는데 어떤 구독자분이 이 T존에 주기적으로 필링 젤을 써보라는 거예요. 그렇게 쓰고 나서 뾰루지가 안 올라왔다고. 그래서 저도 그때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T존에다가 여기 특히 저는 여기에 많이 나가지고 여기랑 여기에 쓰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그거 쓰고 난 이후로 여기에 뾰루지 난 적 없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 구독자님 혹시 보고 계시다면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T존 관리 요거 일주일에 한 번씩만 써보세요. 제가 아마 처음에 잘 안 썼던 이유가 처음에 너무 자주 써서 자극적이더라고요. 이, 삼 일에 한 번씩 썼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좀 피부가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이, 삼 일에 한 번씩 쓰면 너무 자주 쓰는 것 같고 일주일에 한 번만 써도 저는 충분히 관리가 되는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그냥 세수하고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요거 조금 소량만 덜어서 이렇게 문질문질 하면 돼요. 그러면은 약간 때, 때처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고 나면은 되게 반질반질합니다. 음, 그래서 요거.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요, 여러분. 아마 여러분이 최근에 많이 보셨을 건데 바로 마스크팩입니다. 어, 마스크팩. 일단 첫 번째로는 요거를 추천드려요. 비싸거든요. 이거 두 장에 만 원? 이렇단 말이에요, 거의. 근데 좋아. 처음에 붙였을 때 이렇게 됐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다 흡수가 되면 이렇게 투명해져요. 근데 이렇게 투명해지진 않고 저는 약간 누르딩딩하게 투명한데 이거 쓰고 나서 피부가 진짜 밝아지더라고요. 요즘 여러분 휴가 갔다 오셨죠? 아마 바닷가 가신 분들도 있을 테고 계곡 갔다 오신 분들도 있을 테고 이 더운 날 탈 수밖에 없었을 텐데요. 이거 한 두 박스 사가지고 네 개 정도만 쓰면은 피부가 겨울 피부처럼 다시 환해질 거예요. 이거 한 사십 분 정도 되면 흡수가 완료된다 하는데 어, 저는 뭐 사십 분에서 한 시간도 붙여놔요. 이거 붙이고 낮잠도 자고 이게 에센스가 뚝뚝 떨어지는 팩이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더 좋아하거든요. 붙여놓고 뭐 물구나무 서기 해도 되고 낮잠 자도 되고 뭐 다 해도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마스크팩은 이건 진짜 올 여름에 저를 제 피부를 살려준 마스크팩이에요. 바로 셀퓨전씨 포스트 알파 퍼스트 쿨링 마스크. 일시적으로 피부 온도를 오 도나 낮춰주는 마스크팩이래요. 저는 사실 요 파란색보다 초록색 시카 쿨링 마스크를 조금 더 좋아하긴 하는데 어, 이번에 올리브영 갔더니 그건 다 팔렸더라고요. 이거밖에 안 남아서 일단 요것만 사왔는데요. 이거 냉장고에 넣고 쓰시잖아요? 그럼 진짜 너무 시원해. 요즘엔 그냥 밖에 나갔다가 서 있다 오기만 해도 덥잖아요. 실내에서도 에어컨 안 켜고 앉아있으면 얼굴 빨개져요, 더워서. 그때 이걸 올려놓으면 진짜 극락. 너무너무 시원하고 요즘 나이가 들면서 저는 모공 걱정을 많이 해요. 특히 여름 되면은 모공이 이제 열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처질까봐 이런 쿨링 제품들 너무 사랑하거든요. 모델링 팩도 종종 하는데 모델링 팩은 힘이 더 많을 때, 에너지가 더 많을 때 쓰고 요거는 너무 힘들고 귀찮을 때 쓰는 제품입니다. 요거를 훨씬 더 자주 쓰죠. 아직 너무 더우니까 여러분도 한번 꼭 써보세요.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요, 여러분. 제이숲 헤어팩 트리트먼트입니다. 대용량이어서 일단 너무 좋고요. 트리트먼트가 보통 한 오백 밀리리터짜리 많이 팔잖아요. 그거 진짜 한 달도 안 가, 저는. 그래서 대용량을 찾다가 제 친구가 제이숲 제품들 좋다고 했던 게 기억이 나가지고 요거를 구매해봤는데 진짜 좋아요. 일단 부담 없이 팍팍 쓸 수 있어서 이게 제가 쟁여놓은 거고 지금 여기 이렇게 빠져있는 이유는 다 써서 막 마지막 거 짜내서 쓰고 있느라고 지금 이렇게 얹어만 놨거든요. 트리트먼트 자체도 좀 꾸덕한 편이고 향은, 향은 그냥 샴푸 향. 엄청 특색이 있는 향은 아니에요. 근데 너무 부드럽고 전 아마 이거 계속 쓸 것 같아요. 전 트리트먼트는 무조건 대용량을 선호하는 편이어가지고 너무 작으면 아끼게 되잖아요. 아니면 계속 사러 가야 돼서 귀찮거나. 저는 올리브영 가는 게 여러분만큼 쉽진 않단 말이에요. 좀 날 잡아서 가야 되는 편. 그래서 이거 추천드립니다. 배고파가지고 옥수수 삶기 귀찮아서 안 사고 있었는데 계란찜기 샀잖아요. 거기서도 찔 수 있다는 게 생각이 나서 오늘 사왔어요. 자, 그럼 여러분 그 다음 제품은요. 바로 입는 오버나이트입니다. 제가 보통은 생리 팬티를 쓰긴 하거든요. 생리 팬티를 입고 잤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세탁을 한단 말이에요. 손, 손빨래를. 근데 뭐 여행을 갔다거나 아니면 내가 너무 컨디션이 안 좋거나 아니면 요즘에 저처럼 아침에 일어나서 손빨래를 할 시간이 없거나 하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그냥 기저귀 같이 생겼어요. 이제는 많이 아실 텐데 사실 저도 이 제품을 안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 거거든요. 그냥 이렇게 생리대, 이게 기저귀처럼 생겼어요. 그냥 입고 자면 되는 거예요. 이 입는 오버나이트가 이제는 제품 가짓수가 좀 많아졌는데 제가 처음 구매하고 썼던 제품이 바로 이 좋은 느낌 입는 오버나이트거든요. 이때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어 다른 것도 다 좋은가 보다 하고 다른 제품을 사봤는데 이게 더 좋더라고요. 그 다른 제품은 여기 팬티 라인 딱 붙어야지 새지 않잖아요. 근데 거기가 뜬다거나 아니면은 뭔가 미디가 좀 애매하게 짧아가지고 불편하거나 아니면 쿨링 기능이 있는데 그게 묘하게 피부에, 피부에 되게 자극이 된다거나 그런 식으로 저한테 그렇게 안 맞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저한테 제일 잘 맞아요. 좋은 느낌 무표백 입는 오버나이트. 그리고 요거 왜인지 모르겠는데 세일을 되게 자주 해요. 이번에도 원 플러스 원인가 세일해가지고 샀거든요. 가끔 운 좋을 때는 요거 네 개짜리 막 이천오백 원에 살 때도 있어요. 이거랑 똑같은 제품은 아닐 텐데 그래도 좋은 느낌에서 나왔던 입는 오버나이트였거든요. 근데 네 개에 이천오백 원이면 진짜 싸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저희 집에 항상 쟁여놓는 제품입니다. 지금도 요거 하나, 둘 있고 아마 화장실에도 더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삶의 질이 확 올라간다니까요. 정말 흡수를 엄청 잘해가지고 자다가 좀 막 찝찝해서 깨거나 불편해서 깨거나 그런 것도 없고 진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요 여러분, 바로 향기템인데요. 제가 몇 달 전에 이 필로소피 매그놀리아 향수 추천드린 적이 있어요.
저희 진짜 너무 좋아하는 현재 최애 향수인데 근데 요게 여름에 쓰기에는 약간 무거워. 따뜻한 향이라서 뭔가 더운데 이 따뜻한 향을 쓰니까 답답한 느낌이 가끔 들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조금 더 잘 손이 가는 게 바로 요거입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누드 로즈. 이거 제가 그때 이거 소개해드렸을 때 필로소피에서 그거 영상 보셨었나 봐요. 저한테 제품을 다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품 제공 받은 건데 이거 말고도 몇 개 있었는데 저는 이 향이 제일 좋아요. 아무래도 플로럴 계열의 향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 다 맡아봤는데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고 요거는 살짝 살짝 비누향이 나. 제가 또 네롤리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top note가 neroli, middle note가 무슨 rose, 그리고 베이스 노트가 머스크였어요. 그래서 조금 더 이 매그놀리아 향수보다 조금 더 가벼우면서 약간 비누향 나면서 꽃향도 나면서 그래서 조금 더 여름에 적합한 향수인 것 같습니다. 추천드립니다. 이제 다 추천드렸을까요? 자, 여러분, 요렇게가 저의 올리브영 추천템이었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것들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제품들이니까 이 중에 관심 있는 제품이 있으셨다면 한번 check it out 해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